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피치그로우 특별한 복숭아 공동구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평소 온라인 과일 주문 배송에 만족하지 못하시거나 맛있는 복숭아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피치그로우 추천드립니다. 1년 중에 오직 14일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복숭아를 재배하는데 맛과 품질을 모두 갖춘 최상의 복숭아입니다. 산지 직송으로 꼼꼼하게 선별한 복숭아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아이스박스를 열자마자 맛난 향기가 가득합니다. 피치그로우만의 특별한 포장으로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과 선도 유지제를 넣어 복숭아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완충제를 넉넉히 넣어 배송 중에도 최대한 흠이 가지 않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편하게 세척해서 드실 수 있는 칼슘 파우더도 동봉해 보내주십니다. 깨끗하게 세척해 볼게요. 물에 칼슘 파우더를 희석한 후 복숭아를 3분에서 5분 정도 담가 놓아줍니다. 흐르는 물에 세척한 후 드시면 됩니다. 복숭아 대부분의 비타민이 껍질에 있기 때문에 세척 후 껍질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썰어보니 속은 더욱더 맛있는 색인데요. 먹어보니까 신맛이 거의 없고 단맛이 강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타이백 농법으로 평균 12브릭스 이상의 달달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숭아 자체로 즐기셔도 좋고요. 요거트에다가 복숭아와 각종 과일을 섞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복숭아 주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너무 달콤해서 정말 맛있었어요. 복숭아로 복숭아 빙수나 복숭아청을 만들어 즐기셔도 좋습니다. 피치그로우는 건강한 복숭아를 위해 비례제와 착색제를 사용하지 않았는데요. 눈에만 좋아 보이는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됩니다. 아주 맛있고 건강한 복숭아를 저렴한 가격으로 공동구매 진행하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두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피치그로우와 함께 오늘도 달콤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